마태복음 22장 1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다시 비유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자기 아들을 위하여 혼인잔치를 베푼 어떤 임금과 같으니 그 종들을 보내어 그 청한 사람들을 혼인잔치에 오라 하였더니 오기를 싫어하거늘 다시 다른 종들을 보내며 이르되 청한 사람들에게 이르기를 내가 오찬을 준비하되 나의 소와 살찐 짐승을 잡고 모든 것을 갖추었으니 혼인잔치에 오소서 하라 하였더니 그들이 돌아보지도 않고 한 사람은 자기 밭으로 한 사람은 자기 사업하러 가고 그 남은 자들은 종들을 잡아 모욕하고 죽이니 임금이 노하여 군대를 보내어 그 살인한 자들을 진멸하고 그 동네를 불사르고 이에 종들에게 이르되 혼인잔치는 준비되었으나 청한 사람들은 합당하지 아니하니 네거리 길에 가서 사람을 만나는 대로 혼인잔치에 청하여 오라 한데 종들이 길에 나가 악한 자나 선한 자나 만나는 대로 모두 데려오니 혼인잔치의 손님들이 가득한지라. 임금이 손님들을 보러 들어올새 거기서 예복을 입지 않은 한 사람을 보고 이르되 친구여 어찌하여 예복을 입지 않고 여기 들어왔느냐 하니 그가 아무 말도 못하거늘 임금이 사환들에게 말하되 그 손발을 묶어 바깥 어두운 데에 내던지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하니라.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아멘.
샬롬. 새벽 말씀 QT 시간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가운데 함께 은혜 나누기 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천국을 혼인잔치를 베푼 어떤 임금과 같다고 비유를 들어 말씀해 주셨습니다. 임금은 소와 살찐 짐승을 잡고 모든 것을 준비해서 귀한 사람들을 초대했습니다. 아마도 임금은 잔치에 초대받은 많은 사람들과 즐거운 교제와 풍성한 나눔을 누리기를 기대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임금의 초대를 받은 사람들이 망설임 없이 초청을 거절하며 자신들의 삶의 터전으로 갔습니다. 심지어 어떤 이들은 임금의 종들을 잡아 모욕하고 죽였습니다. 임금은 군대를 보내어 살인을 저지른 자들을 진멸하고 그 동네를 불살라 버렸습니다. 그리고 종들에게 많은 사람들이 다니는 길로 가서 만나는 모든 이들을 초대하라고 명하셨습니다. 이에 종들은 악한 자나 선한 자를 구별하지 않고 모든 사람을 초청하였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초청에 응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택하사 그들을 하나님 나라의 백성 삼는 것을 시작으로 세계 열방을 향해 복음을 전하기를 원하셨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초청을 거부할 뿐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내신 종을 핍박하고 죽임으로 하나님께 악을 행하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심판을 내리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온 인류가 하나님께 나와 하나님 나라의 백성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들이 선한 성품을 갖고 있든 악한 성품을 갖고 있든 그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들을 변화시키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실 일입니다. 혹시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감당할 때 우리의 생각과 판단으로 전도 대상자들을 정하거나 그 사람이 주님을 믿을지 안 믿을지를 우리의 잣대로 판단하지 않았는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한 영혼 한 영혼을 귀하게 여기시고 애타게 찾고 계시는 주님의 마음으로 우리에게 허락된 모든 영혼에게 하나님의 초대장을 전해야 할 줄 믿습니다. 임금의 명으로 종들이 길에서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초청하였을 때 많은 사람들이 그 초대에 응하여서 혼인잔치에 손님이 가득 찼습니다. 그런데 초대되어 온 손님 중에 임금에게 책망을 받고 손발이 결박되어 바깥 어두운 데로 쫓겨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그가 예복을 입지 않고 왕의 잔치에 참여했기 때문입니다. 고대 중동에서는 왕실이나 부잣집에서 혼인잔치를 할 때에 먼저 초대하는 사람들에게 예복을 선물로 주어 그 예복을 입고 잔치에 참여토록 하였습니다. 이 예복은 입고 있는 옷 위에 걸칠 수 있는 고급스러운 가운이나 망토와 같은 것으로서 초라하고 더러워진 옷을 가려서 잔치를 빛내도록 하기 위한 초청자의 사려 깊은 행동이자 배려였습니다. 그러므로 만일 손님이 예복을 입지 않았을 경우에는 상당히 무례한 행동으로 간주되어 잔치에서 쫓겨나거나 처형을 당하기도 했습니다. 이 비유에서 예복은 바로 하나님의 의입니다. 예복을 입지 않은 사람은 자신의 의를 의지하고 자랑하는 사람입니다. 자기의 행함, 공로, 노력으로 결코 천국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이며 진리이고 생명이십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천국에 들어가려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죄 사함의 의를 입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모든 사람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를 원하시며 계속 사람들을 그 잔치에 초청하고 계십니다. 여러분과 저도 우리의 죄악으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던 죄인들이었지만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끊임없는 초청에 응답하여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에 힘입어 죄 씻음을 받아 하나님께 의인이라 칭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사 구원해 주신 그 은혜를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받은 이 사랑을 더욱더 온전한 사랑으로 키워 아직까지 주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그 존귀한 사랑을 흘려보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를 자녀로 삼아 주신 것은 우리를 통하여 영혼을 살리고 그 영혼을 세워가는 일을 감당케 하기 위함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받은 한량없는 은혜에 날마다 감사하며 하나님께서 애타게 찾으시는 한 영혼 한 영혼에게 하나님 나라의 초대장을 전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의 적용입니다. 우리가 작정한 VIP들에게 계속적인 사랑을 흘려보낼 뿐만 아니라 나의 판단과 생각이 가려 복음을 전하지 못한 영혼이 혹시 없는지 살펴보아 복음을 전해보시기 바랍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던 저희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받은 그 큰 은혜를 늘 마음에 새겨 아직까지 주님을 알지 못하는 영혼에게 복음을 전하는 복된 인생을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